여기서 일하고 싶다니 그게 무슨 말이니?
여긴 제 집이에요. 제가 있어야 할 곳은 여기라고요.
뭐야? 넌 왜 저 아가씨를 보는 건데? 내 딸을 사랑에 빠졌어. 나랑 애들을 돌봐줄 사람이 필요한 거잖아.
왜 저렇게 잘생겼어?
내 예비 동서가 2시간 후면 도착하니까 그때까지 깨끗이 청소해.
약혼했어요. 그래, 결국 또 여기네. 사랑은 무슨 놈의 사랑!
어른들 속은 정말 모르겠다니까.
이야, 어쩜 저렇게 귀여울까?